공자님이 말씀하시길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끊임없는 개선이노라. 나는 꺼진 내 삶을 개선하고 새로운 희망을 찾기로 결심했다.
자, 이게 현재 학생 왼쪽 가슴 크기, 이게 오른쪽 가슴 크기. 자, 어느 쪽으로 선택할래요?
선택하라고? 아니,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도 아니고.
어렵죠.
네.
이게 쉽지가 않아요. 아니면 잠깐만요. 야, 이건 미지의 세계인데.
D? A? G? 그래! 결정했어! A로 할게요.
A 확실한 거죠?
진짜 결정했어요. 확실히 D요!
아니 저번엔 A라며. 확실해?
미쥐의 세계로. G?
영선 일로 와. 일로 와서 군만두나 먹고 가. 얼른 와.
그럴까?
빨리 와, 맛있어.
얼굴도 하나, 목도 하나, 배도 하나인데 왜 하필 그 사이 가슴만 두 개인 걸까? 한쪽을 선택한다는 건 선택 불가 증후군인 내게는 너무 어려운 일이다.